도대체 무시 뭐 이것도 도대체 응? 오늘은 간식 없어. 너 간식 때문에 맘마도 안 먹잖아. 그러면 안 되는 거야. 응. 복돌이 오늘 간식 없어. 안 되는 거야. <laughs> 귀여워도 안 돼. 어쩔 수 없어. 복돌이 설사도 3번이나 하고 니 맘마도 안 먹으려고 간식만 먹으려고 그러고. 그럼 되나 안 되나? 되나 안 되나? 되나 안 되나 니나? 되나 안 되나? 오늘은 없어?